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역대하 7장입니다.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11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샬롬 하겠습니다. 올해 표어가 뭔지 아시죠? 모르시는 분은 여기 보시면 나와 있어요. 다시 한번 표어가 뭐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합시다 그랬습니다. 주제 성구가 요한 3서 1장 2절입니다. 송구 영신예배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올 한 해 여러분 영혼이 잘 되시고 범사가 잘 되시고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모세처럼 120세까지 사십시오 그렇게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그 장수의 축복을 <laughs> 여러분에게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모세 당시 평균 수명 80세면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120세까지 다른 사람들보다 40년을 더 살았는데 눈이 흐리지 아니했다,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 오늘 모세처럼 120세까지 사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하게 120세까지 이 자리를 여러분 꼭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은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터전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땅 온전한 것들이 없습니다. 깨지고 상하고 부서진 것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터전을 고쳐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주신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7년 만에 성전을 완공을 하고 13년 만에 궁궐을 완공을 합니다. 20년의 공사를 딱 마치고 오늘 역대하 7장 1절에 보니까 너무나 감사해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때 기도가 딱 마치게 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렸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했다 그랬습니다. 광야에서 모세가 성막을 이렇게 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표징 중에 무엇인가 하면 이 구름입니다. 성전 안에 구름이 가득한 겁니다. 내가 이곳에 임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의 임재하심을 보고 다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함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쭉 흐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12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들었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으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성전 어떤 곳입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구름이 있고 불의 역사가 있는 곳이 바로 구약의 성전이었던 겁니다. 오늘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영원히 성전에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이 성전에 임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신약의 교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들이 기도를 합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하늘에서 성령의 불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때의 불은 자연적인 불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기도하는 120명의 성도들과 함께 있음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셨던 겁니다. 성령에 떨어졌던 그 장소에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이처럼 교회는 세상적인 단체나 모임이 아닙니다. 이곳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눈으로 목격하는 그러한 축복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전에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15절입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성전 안에서 무엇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국가적인 재난이 임할 때 기도하라는 겁니다. 오늘 세 가지의 재난이 나옵니다. 13절에 보니까 첫 번째가 뭡니까? 하늘이 닫힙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면 가뭄과 흉년이 들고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 메뚜기가 토산을 다 삼키는 겁니다. 역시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전염병이 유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겁니다. 이 기근이나 이 메뚜기나 전염병, 요즘의 의학과 과학으로도 여러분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도저히 막아낼 수 없는 것이 이 세 가지의 재앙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 재앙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사람이 닫힌 하늘을 열 수 있습니까? 비를 내리게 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불가능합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그 당시 아합 왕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앞으로 수년 동안 이 땅에 비도 내리지 아니하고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3년 6개월 동안 정확하게 여러분 비나 이슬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메뚜기입니다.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메뚜기 재앙 몇 번째인지 혹시 아십니까? 10가지 중에 하나인데 8번째 재앙입니다. 모세가 애굽 땅에다 지팡이를 높이 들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동풍을 불어오게 하시는데 온 낮과 온 밤에 바람을 불게 하십니다. 아침이 딱 되다 보니까 동풍이 뭐를 몰고 왔습니까? 메뚜기 떼를 몰고 온 겁니다. 이 메뚜기 떼가 얼마나 많은지 땅이 어둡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메뚜기 떼가 무엇을 먹습니까? 푸른 채소, 나무의 열매, 하여튼 푸르디 푸른 것들은 다 집어삼켰던 겁니다. 여러분 뉴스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작년에 그죠? 아프리카 쪽에서 메뚜기 떼로 인하여 큰 재앙을 입었다라고 하는 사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또 하나 전염병입니다. 이거 막을 수 있습니까? 예레미야 21장 6절입니다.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들을 다 치리니 그들은 큰 전염병으로 죽으리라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땅에 이러한 인간들이 해결할 수 없는 이러한 재앙들을 주시는 것일까? 그 이유를 추적해 보면 한 가지입니다. 신명기서입니다. 31장 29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했던 말씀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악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인간의 탐욕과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이게 악입니다. 2020년입니다. 3월 11일에 세계보건기구 코로나19를 팬데믹으로 여러분 선언한 거 아실 겁니다. 1968년에 홍콩 독감, 그때도 팬데믹이었고 2009년에 신종 인플루엔자, 이때도 팬데믹 선언했습니다. 이 번째가 세 번째인데, 근데 여러분 이러한 질병들은 갑자기 생긴 질병들이 아니라 예전부터 있어 왔던 질병들입니다. 이 야생 동물에게 있었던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이렇게 전염된 겁니다. 우리는 코로나19의 주 원인을 박쥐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깊이 묵상하다 보면 인간의 욕심과 탐욕으로 인해서 이 땅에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는 겁니다. 2019년입니다. 12월 31일 우한에서 27건의 이 바이러스성 폐렴 사건, 폐렴 사례를 처음으로 세계보건기구에 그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 이후로 몇 년이 지났습니까? 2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2억 8천만 명입니다. 사망자가 500만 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2016년입니다. 3월 25일에 중국 우한시에 폐렴연구소가 설립이 됩니다. 연구실에서 실험용으로 썼던 짐승이 뭐냐면 박쥐입니다. 자, 실험이 끝나면 이 포유류는 반드시 살처분해야 합니다. 반드시 죽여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박쥐에는 기본적으로 137가지의 여러 가지 병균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내다 버리기 아까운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것을 우한의 수산물 시장에 내다가 팔았던 겁니다. 그리고 이 박쥐가 아마 기호식품이다, 건강에 좋다, 보양식이다 이렇게 선전을 해서 아마 팔았을 겁니다. 또 몸에 좋다고 하면 또 모든 걸 먹는 사람들, 결국 박쥐를 먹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비행기를 타고 그냥 자기 가고 싶은 나라로 여러분 다 흩어진 겁니다. 순식간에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이게 확산됐다. 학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4장 18절에 보니까 먹어도 될 음식과 먹지 않아야 될 음식을 하나님이 분명하게 규정을 해 놓으셨습니다. 박쥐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박쥐 먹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도 과학적으로 박쥐를 먹어야 하지 말아야 될 이유들이 여러 분명한 겁니다. 그런데 몸에 좋다고 먹습니다. 그리고 좀 수입을 얻으려고 그거 내다가 여러분 팔았습니다. 결국 이런 일들이 뭡니까? 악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구태여 먹고 이 땅에 여러분 이렇게 전염병이 약 2년 동안 아직도 창궐하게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이 땅에 전염병이 창궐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야생동물의 서식지가 지금 파괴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살 공간을 잃어버리니까 어디로 오냐면 인간들이 사는 거주지나 목초지로 야생동물들이 계속 접근하는 겁니다. 지난 80년간 유행한 전염병의 이 70%가 어디서 왔는지 아십니까? 야생동물로부터 왔습니다.
여러분 에이즈 아실 겁니다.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유인원, 이 원숭이네 침팬지로부터 왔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이 카메룬에 있는 사람들이 이 침팬지를 잡다 보니까 막 부상을 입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결국 이 에이즈라고 하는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다. 그렇게 보고를 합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새가 전염시킵니다. 신종플루, 돼지가 여러분 전염시킵니다. 사스, 에볼라 이런 것들 박쥐에게서 여러분 나오는 겁니다. 왜 이런 야생 동물들이 인간에게 이 끔찍한 전염병을 전파시키고 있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간이 개발이라고 하는 목적으로 끊임없이 자연과 숲을 훼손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입니다. 숲 안에는 우리 인간들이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는 수많은 바이러스들이 있는 건데 이것들을 파헤치다 보니까 그 짐승들에 의해서 인간이 전염되고 고통당하고 죽어가는 것이 바로 이 땅의 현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 흉년이나 기근이나 자연재해, 여러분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구의 온도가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2015년에 보니까 파리 기후 협정을 맺게 됩니다. 산업화 이전보다 2도 이상의 지구가 온도가 오르는 것을 억제하자. 모든 나라의 어떤 수장들이 모여서 다 여기에 다 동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3년 뒤입니다. 2018년 송도에서 여러분 열렸습니다. 2도 안 된다. 1.5도로 낮춰야 된다. 또다시 협약을 맺었던 겁니다. 그래서 각 나라가 2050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자. 여기에 협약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니까 수소차, 전기차가 개발되는 이유가 여러분 많이 있는 겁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지구가 이게 몸살을 앓게 되면 그 파장은 다시 다시 인간에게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를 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세상을 정복하라, 모든 짐승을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자꾸 오해를 하는 겁니다. 자꾸 개발을 하고 자연을 파괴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하는 뜻이 무엇입니까? 개발을 하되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세상을 잘 관리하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온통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다 그랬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인간의 욕심과 탐욕이 이 세상을 지금 망가뜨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결과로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수많은 재앙들, 여러 가지 전염병들이 이게 종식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발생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국가적인 재앙, 하나님의 재앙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있습니다. 첫 번째로 회개해야 합니다. 오늘 14절에 보니까 회개가 뭡니까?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겁니다. 사무엘하 24장에 보니까 다윗이 갑자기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 그의 마음속에는 교만이 있었던 겁니다. 이 나라를 이렇게 부강하게 한 것이 바로 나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과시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때 다윗의 장수였던 요압이 말립니다. 왕의 하나님께서 지금의 백성의 수를 100배나 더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나라가 창성하는 것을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왜 이 인구조사를 하려고 하십니까? 그만두십시오. 그런데 다윗은 좀 심기가 불편했는지 강행합니다. 9개월 20일 만에 인구조사가 다 끝나고 결과를 딱 보고 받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 이후에 다윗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미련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갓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인구조사에 대한 죄를 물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3년 기근입니다. 두 번째가 3달 동안 대적에게 쫓겨다니는 겁니다. 세 번째가 3일간의 전염병입니다. 여러분, 어느 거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람에게 벌을 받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겠다. 그래서 세 번째를 선택을 합니다. 3일 동안 전염병이 창궐하는데 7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천사가 전염병으로 사람들을 칠 때 다윗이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죄는 제가 지었는데 왜 이 불쌍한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어나가고 있습니까? 차라리 죽이시려고 하면 저를 죽이십시오. 하나님 앞에 또다시 다윗이 엎드립니다. 이때 갓이 다윗에게 해결책을 주게 됩니다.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단을 쌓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땅에 재앙이 그쳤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전염병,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멈추셔야 하는데 그 멈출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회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국가적인 재난, 코로나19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여러 가지 위기와 여러 가지 재앙들이 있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겁니다. 그 회개가 하나님의 재앙을 거두게 되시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는 국가적인 재난 앞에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이 셰리덴이라고 하는 인류 학과 교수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그 예루살렘 주변의 수도원들을 쭉 조사하면서 이 수도사들의 이 유고를 한번 정밀적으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조사 결과 공통점이 나왔습니다. 수도사들의 보통 평균 수명이 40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양 상태가 좋았다. 또 한 가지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수도사들의 무릎 상태가 아주 좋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종지와 다리와 발꿈치 뼈에 크게 이렇게 움푹 패인 그러한 상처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초대교회 수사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던 겁니다. 창세기 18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아브라함에게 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 그 결정을 철회시켜 주십시오. 간절하게 부탁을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동성의 도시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로 망하는 거 이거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엎드렸습니다. 그들의 죄가 마치 자신의 죄인 것처럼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그 땅을 좀 살려달라고 외쳤던 그러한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국가적인 재앙을 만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인 겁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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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의 죄 때문에 그 많은 고통을 당한다고 이야기하지 말고 그들의 죄를 우리의 죄로 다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되면 이 땅의 재앙이 멈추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국가적인 재앙을 당할 때 고통당하는 이웃과 함께해야 합니다. 자, AD 165년부터 180년 사이에 이 고대 로마의 천연두라고 하는 그러한 질병이 창궐을 합니다. 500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의 그 거리에 모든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는 겁니다. 누가 치웠는지 아십니까? 당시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카타콤, 이 지하 그 무덤에 숨어있던 기독교인들이 나와서 그 시체를 다 수습을 합니다. AD 251년입니다. 알렉산드리아 이집트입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인구 3분의 2가 죽게 됩니다.
죽은 시체와 고통당하는 사람들 누가 돌본지 아십니까? 기독교인들입니다. 예배가 끝나면 거리로 나가고 집으로 들어가서 이 고통당하는 환자들을 돌보았던 겁니다. 자, 중세시대 페스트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백과사전을 딱 쳐보니까 7,500만에서 약 2억 명의 사람이 죽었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어떤 보고가 있냐면 독일에서 이 프란체스코 수도원의 수도사들 약 2만 명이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역사적인 자료가 있습니다. 왜 죽었습니까? 이 페스트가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격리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걸로 죽어가는 사람들 그냥 두고 볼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거리에 나가서 그들을 간호하다가 함께 이 페스트로 죽게 되었다는 겁니다. 중국 우한에 여러분 코로나19가 그 당시 굉장히 이제 시작될 때 이 노란 옷을 입은 그리스도인들이 거리로 나갔다고 합니다. 중국 공안의 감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라고 하는 피켓을 들고 마스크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국가적인 재앙을 닥쳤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로마서 12장 15절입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울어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닫혀 지금도 기근과 가뭄으로 인하여 굶어 죽는 사람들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이 메뚜기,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많이 고통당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전염병으로 인해서 병상이 부족할 정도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해야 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땅의 재앙을 속히 종속시켜 주시고 이 땅을 고치시고 삶의 모든 것들을 회복하게 되시는 그런 축복의 나날이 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국가적인 재앙이 이 땅에 덮칠 때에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땅을 고치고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